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칠월의 기도문으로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돌보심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아멘. 우리를 주의 교회로 부르시고 세우신 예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의 아름다우신 이름을 높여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드리는 예배마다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기도의 풍성히 응답해 주옵소서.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가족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영적인 질서가 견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들의 영적 권위를 세워주셔서 가족들의 필요를 살피며 섬기는 따뜻한 가장이 되게 하옵소서. 어머니들이 현숙한 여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며 경건한 부모를 통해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게, 이어받게 하옵소서. 목장 모임을 통해 가정들이 영적인 가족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섬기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름에 진행되는 주일학교 사역들을 통해 자녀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학업과 진로, 결혼과 취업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아멘. 온 세계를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사회와 문화, 정치와 경제, 모든 영역에 나타내게 하옵소서. 백신이 원활히 공급, 공급되어 집단 면역을 이루게 하시고 사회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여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샘물 성도들의 형편을 돌보아 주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오늘 예레미야 삼십오 장 말씀을 어, 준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작년에 개봉한 노매드랜드라는 영화가 떠올랐습니다. 이 영화는 이천팔 년 미국 경제가 휘청이면서 많은 사람이 집을 잃은 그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당시에 직장도 잃고 집도 잃고 또 심지어 가족까지 잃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이 영화에 나오는 펀이라고 하는 여자 주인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펀은 광산이 먹여 살리는 도시에서 광산 덕분에 먹고 살았는데 광산이 문 닫던 날 펀의 인생도 문이 닫히게 됩니다. 남편은 죽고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었죠. 그때부터 펀은 낡은 밴에 큰 차에 짐을 싣고 유목민의 삶을 살게 되는데요. 단기 알바를 하면서 미국 전역을 떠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잠은 차에서 자고 변은 들에서 누고 밥은 땅에서 먹, 먹으며 살아가는 유랑자의 삶, 유목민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펜이 마트에 가서 예전에 이웃을, 옛 이웃을 만나게 되는데요. 옛 이웃의 딸이 이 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가 그러는데요. 아줌마는 홈리스래요. 노숙자래요. 맞나요? 그때 펜이, 펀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홈리스가 아니야. 그냥 houseless이지. 집이 없는 게 아니라 거주할 곳이 없는 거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펜의 삶은 홈리스의 삶이 아니라 떠돌아다니는 유목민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주할 곳이 없었지만 자신의 정체성을 홈리스라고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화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레갑 사람들이 바로 유목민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레갑 족속은요, 자신들의 선조인 요나답의 명령에 따라서 광야의 유목 생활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레갑 사람들은 이 유목민의 삶을 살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가나안의 농경 문화와 깊이 연관된 바알 숭배를 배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알이 어떤 신입니까? 풍요의 신이죠. 어, 바알에게 절을 하면 네, 물질을 주고 또 풍요롭게 할 것이라 라고 하는 그 신을 섬기고 살았는데 어, 레갑 족속들은 그 신을 섬기지 않기 위해서 유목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이들이, 이들의 삶이 다소 비, 비정상처럼 보이고 좀 안타까워 보였겠지만 이들은 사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고 이 레갑 사람들에게 포도주를 마시라고 권하는데요. 이 권유 앞에서 레갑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레미야 삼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여러분, 레갑 사람들이 이 포도주를 마시라는 예레미야의 권유를 단호하게 거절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선조 요나답의 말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이들의 삶이 너무나 고지식해 보입니다. 또 답답해 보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들이 왜 이렇게 살아간 것입니까? 표면적으로는 이 손, 선조 요나답의 말에 따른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따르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들은 바알을 숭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칠 절에 이들은 집도 짓지 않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들은 누구입니까? 홈리스이죠. 노숙자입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 레갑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이 홈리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앞서 영화의 대사처럼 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홈리스가 아니라 유목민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레갑 족속들, 레갑 사람들의 후예가 누구일까요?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목자들입니다. 성탄의 기쁨을 가장 먼저 접한 이 목자들이 바로 레갑 사람들의 후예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목자들이 양을 치며 거주했던 장소가 라못 라헬이라고 하는데요. 이 라못 라, 라헬은 과거에 벳학게렘, 벳학게렘이라고 불렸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벳학게렘이 어떤 지역입니까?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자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레갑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목자들이 바로 레갑 족속들의 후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목자들도 한 곳에 정주하는 안락한 삶을 산 것이 아니고 유목민의 삶을 살았죠. 그래서 당시 목자들의 삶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 곳에 뿌리 내리지 않고 계속해서 떠돌아다니는 삶이 어디 쉬웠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묵묵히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답게 살았던 것입니다. 이들이 쉽지 않은 유목민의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가이사 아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평화가 아니라 예수의 평화를 추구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로 로마의 황제를 따르지 않는 이 목자들 가운데 바알을 숭배하지 않는 레갑 족속들의 피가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그들에게는 같은 디엔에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레갑 족속들의 후예요, 목자들의 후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맘몬, 이 시대의 바알이라고 하는 맘몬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황제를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삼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비록 때로는 안락한 삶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백성, 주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백성, 이들이 바로 레갑 족속의 후예들이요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두 가지 적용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시대를 거슬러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늘날 바알이라고 하는 맘몬, 이 돈의 질서가 우리 삶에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쉽지 않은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유목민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 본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본향이 어디입니까? 바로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인에게는 본향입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이 세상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유목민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믿음장인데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세상의 가치대로 살지 않고 믿음의 백성답게 산 것입니까? 바로 이들은 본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믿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답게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홈리스가 아닙니다. 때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뒤처지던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짜 집이 있죠. 영화의 대사처럼 우리에게 거주할 공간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겐 영원한 본향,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으로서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본향이 있음을 믿고 유목민의 삶을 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목민적 삶을 살기 위해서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둘째로는 공동체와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매드랜드 영화에 보면 주인공 펜이 차 안에서 살면서, 이동하면서 살면서 굉장히 힘들어할 때 이 자신을 위로해주는 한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할아버지로 인해서 펜은 큰 위로를 경험합니다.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이 유목민들을 통해서, 캠핑카 이 족속들을 통해서 큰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레갑 사람이 아니라 레갑 사람들이라고 복수로 나오죠. 혼자서 유목민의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함께 공동체가 유목민의 삶을 살아간 거죠. 그래서 이들은 바알 숭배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관계가 정말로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제가 늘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고립되지 말고 반드시 목장에 속해달라는 부탁입니다. 왜냐하면 혼자 있게 되면 이 세상의 거친 물결에 휩쓸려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적 가치관에 휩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돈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이 맘몬의 노예로 살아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도 그 흐름에 따라가게 되는 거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가치관에 타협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관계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지, 아니면 이 세상의 문화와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가는지, 그것을 이 공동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공동체와 함께합니다. 바라기는 교회의 공동체와 함께함으로 유목민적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입니다. 그러나 유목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기에 우리에게는 이 시대와 맞서 싸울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이 약속되어 있음을 믿고 공동체와 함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목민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게 하옵소서. 공동체와 함께 시대를 거스르는 대안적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